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 또 이렇게 돌아왔는데요. 오늘은 또 이렇게 한상 차림을 예쁜 아이들과 할인하는 아이들 같이 올라왔습니다. 물론 여기에 이렇게 매금장미 식재해 놓은 르네분은 할인하는 아이들은 아니에요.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한상 차림에 올라왔고요. 이 앞에 있는 예은 요런 아이들은 그냥 중고분 해서 할인 많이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요 수다쟁이분 딱 두 세트 남아있는데요. 요런 아이들 그리고 03번지분 할인해서 오늘도 두루두루 해서 할인하는 아이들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실게요. 첫 번째 아이는 이 아이 예은분인데요. 요거는 이렇게 다 이런 식으로 다 조금씩 다 이렇게 유약이 벗겨졌는데요. 요렇게 해서 요런 아이들은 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벗겨진 현상이 있고요. 다 보시면요. 조금씩은 이렇게 여기 전쪽에 이렇게 또 유약이 말림 있습니다. 여기 또 여기에는 유약 말림 있고요. 네, 여기도 이렇게 유약 말림 있고 다 이렇습니다. 근데 요거는 칼라는 랜덤으로 갈 거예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고요. 그래서 오늘 요 아이들 저렴하게 드릴 겁니다. 여기도 여기는 여기에 이렇게 조금씩은 다 있습니다. 다 있으니까는 요거 괜찮으신 분은요, 저렴하게 드리는 거니까요. 괜찮으신 분은 가져가시고 받아보시고 이거 어떡하지? 그렇게 하실 분은 패스하셔도 괜찮아요. 그렇다고 이 아이가 엄청이 많은 것도 아니고 몇 세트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네, 좋으신 분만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이렇게 전이 있는 거 있고 전이 없는 거 있습니다. 그거는 랜덤으로 가는 거예요. 제가 골라서는 어떻게 안 되고요. 섞어서 색상도 골고루 때로는 겹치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그냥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사이즈는요, 8.5에서 높이 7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여기는 전쪽에 이렇습니다. 이 아이 가격 한 개당 7,000원짜리죠. 10개 하면 70,000원입니다. 10개에 35,000원 드릴 겁니다. 이 아이는 제가 또 말씀드립니다. 칼라 랜덤으로 갑니다. 전 없는 거와 있는 거 섞어서 갑니다. 모두 다 랜덤으로 가는 거니까요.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네, 10개 35,000원 드려볼게요. 요게 다 이렇게 유약 말림 있으니까 그거 <laughs> 감안하시고 좋으신 분 가져가십시오. 두 번째입니다. 이 아이 두 번째인데요. 이 아이 가격은 개당 12,000원짜리예요. 자, 12,000원짜리 11 나옵니다. 11 나오고요. 여기 내경 8.5, 높이는 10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요렇습니다. 요렇게 다섯 개 칼라 모두 있는 거 이 아이 딱 한 세트니까요. 그리고 나머지는 칼라가 또 하나씩 겹치는 거 있고 그렇게 하면 없거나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지 않다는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5개 요렇게 세트 칼라 다 갖춰서 가져가실 분 요거 가져가세요. 그렇지 않으면은 한 세트 있나? 네, 아마 없습니다. 이 아이 가격 개당 12,000원짜리입니다. 5개 하시면 60,000원이에요. 네, 5개 35,000원 드려볼게요. 나머지 칼라는 랜덤으로 가는 거니까요. 그거 감안하시고, 자, 요거 좋으신 분 요 세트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모양이 살짝 다른 거예요. 가격은 개당 12,000원짜리지만 모양이 달라요. 요거는 화로 모양인데요. 제가 한 달 됐나? 네, 한 달 반 정도 됐을 때 이 아이 중고분으로 다 많이 판매를 해서 많이 내보냈는데요. 그때 도엔도는 다 내보냈고 이 아이가 예은분이 몇 점 남아 있습니다. 조금 남아 있는데요. 그 아이들 마저 보여드릴 겁니다. 11.5 나오고 내경 9 나옵니다. 이 아이가 내경이 조금 더 크고요. 높이는 9.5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이 아이 개당 12,000원짜리 7개 하니까 84,000원 나옵니다. 84,000원 나오는 아이를 이 아이도 오늘은 아주 저렴하게 해서 84,000원인데 50,000원에 드릴 겁니다. 6개 50,000원 드려볼게요. 거저입니다. 굉장히 저렴한 거니까요. 요럴 때 필요하신 분은 여기가 베란다에서 사용하기 굉장히 좋고요. 뿌리 아주 잘 내립니다. 네, 7개에서 50,000원 드려볼게요. 수다쟁이 분입니다. 이 아이 수다쟁이 분인데요. 요렇게 딱 4개 남아있는데 요렇게 세트로 갑니다. 세트로 가는데 <laughs> 시집을 아주 못 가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또 저렴하게 드려봅니다. 11 나오고요. 높이도 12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29,000원짜리예요. 수다쟁이 29,000원짜리인데 두 개 하시면 얼마? 58,000원이에요. 58,000원인데 이 아이를 그냥 40,000원씩 드릴 겁니다. 40,000원, 40,000원 드릴 거예요. 이 아이는 그냥 택배비 없이 40,000원 드릴게요. 택배비 없이 40,000원. 여기도 두 개 이렇게 해서 택배비 없이 40,000원 드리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그냥 덧칠한 거예요. 이게 뭐가 있어서가 아니라 더 조금 두껍게 칠해진 겁니다. 여기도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여기가 더 두껍게 칠해진 거니까 요거 암시랑도 안 한 그런 아이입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해바라기 같은 꽃 이렇게 해서 40,000원 택배비 없이 이렇게 해서 40,000원 이렇게 갈 겁니다. 좋으신 거로 좌우 써주시고요. 네, 58,000원 하는 거를 40,000원에 택배비 없이 보내드릴게요. <laughs> 네, 거저입니다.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 네, 요번 아이는 이렇게 할게요. 요거 두 개는 예은분의 복주머니죠. 24,000원짜리 두 개 48,000원. 요 아이는 자공공방분 20,000원짜리 세 개를 하시면 68,000원이에요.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12.5 나옵니다. 내경 8.5 나오고요. 높이 9.5 나옵니다. 이 아이는 높이 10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이런 아이들은 주물럭 이렇게 분이라서 조금씩은 차이는 있습니다. 사이즈 조금씩은 차이 있고요. 가격 개당 24,000원짜리 두 개 하시면 48,000원. 이 아이 작은 공방분 캐릭터 롱분이고요. 8 나오고 높이는 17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이렇게 3개 하시면 68,000원인데요. 네, 얼마에 드릴까요? 저렴하게 드릴게요. 47,000원에 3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이렇게 갈게요. 칼라 달라요. 그리고 이 아이도 옷 색깔 다릅니다. 가격은 똑같아요. 사이즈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안 잴게요. 네, 이렇게 3개를 하시면 68,000원 가격 똑같고요. 네, 이 아이도 동일하게 3개 47,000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번 아이는요, 12,000원짜리 사각분입니다. 12,000원 사각분인데요. 칼라 다른 거 없습니다. 요 칼라 녹색, 그린 색깔 2개, 비치 색깔 2개, 블루청 하나, 요 아이는 녹색깔 하나, 그린 색깔 하나, 녹색깔, <laughs> 네, 녹색깔이라고 할게요. 요 아이와 요 아이는 색깔도 다른 겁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요 아이가 8, 높이 9, 요 아이는 12,000원짜리입니다. 그쵸? 높이 9 나옵니다. 입구는 8 이렇게 나와요. 요렇게 둘레 6개 있습니다. 6개 하시면 72,000원이에요. 72,000원인데 6개 이 아이 할인 많이 해서 네, 없습니다. 44,000원에 44,000원 드려볼게요. 요번 아이는 이렇게 왔습니다. 이 아이에 이제 하나가 있어서 이렇게 엮었는데요. 앞에서 이 아이 복주머니 예은분 보여드렸잖아요. 네, 13이 나오네요. 그리고 내경 9 나옵니다. 높이는 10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요거는 이렇게 주물럭분이라서 사이즈가 조금씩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는 사이즈가 조금 넉넉하네요. 개당 24,000원짜리 두 개 하시면 48,000원에다가 만원짜리 하면 58,000원이죠. 58,000원 되는 이 아이를 얼마에 드릴까요? <laughs> 네, 3개 이렇게 해서 35,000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03번 지분인데요. 네, 요렇습니다. 요 03번 지분에 요런 아이들, 난 종류 요런 아이들 식재도 굉장히 예뻐요. 네, 요런 아이인데요. 저는 여기다가 제가 일전에 요 아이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가 23,000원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 아이를 여기다가 03번 지분에 한번 식재를 해봤는데요. 요게 요겁니다. 요게 요건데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면 내경 재어 드릴게요. 10 나옵니다. 높이 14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네, 이 아이가 49,000원이에요. 03번지 결국 가격이 싸진 않아요. 근데 이 아이, 그런데 이 아이를 49,000원짜리를 35,000원에 드릴 겁니다. 이 아이가 필요하시면 이 아이 오늘 요딱 이렇게 식재를 했습니다. 이 아이도 필요하신 분은 가져가세요. 저는 또 다른 데다 옮기면 되니까. 그래서 49,000원짜리를 35,000원씩 드려볼게요. 이번 아이는 요겁니다. 더 나은 건데요. 네, 요렇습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10 나오고요. 높이는 12 나오고요. 요 아이도 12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이렇게 나란히 놓으시고 세트로 가져가셔서 그냥 예쁜 그런 국민을 올려주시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창도 소복하니 빡빡하게 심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이 아이 가격 한 개당 4만원이에요. 4만원 두 개 하시면 8만원입니다. 네, 8만원인데요. 그냥 요거 이렇게 해서 어차피 48,000원 드리면 택배비 들어가니까요. 그냥 이렇게 해서 두 개 8만원짜리를 두 개 5만원 드려볼게요. 네, 이렇게 세트해서 5만원 드려봅니다. 이번 아이는요, 겨울 풍경인데요. 이 아이가 다빈 거죠. 네, 다빈 건데요. 큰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가 세트로 들어왔던 게 하나 나가고 하나 이렇게 남아 있어서 어떻게 그냥 <laughs> 겨울이니까 또 이렇게 하나 남은 아이 저렴하게 드려볼게요. 17.5 나오고 높이 14 나옵니다. 네, 6만원짜리입니다. 네, 6만원짜리. 네, 그쵸. 6만원짜리인데요. 네, 이 아이를 42,000원에 42,000원에 드려봅니다. 네, 이번 아이는요, 거기 거예요. 이 아이는 르네분인데요. 네, 르네분입니다. 네, 요거는 할인하는 게 아닌데요. 일단은 한상 차림에 뒤에 배경으로 올라왔으니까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이 아이 매금장미인데요. 매금장미 하도 유행이라 저도 한번 이렇게 사봤는데요. 그래서 여기 르네분에 한번 식재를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 아이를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같은 아이입니다. 같은 아이인데요. 자, 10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 18.5cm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13만원짜리입니다. 네, 이렇게 세트가 더 굉장히 예쁘겠죠. 해바라기는 해바라기대로, 노란 꽃은 그쵸? 노란 꽃대로 아니면 붉은 꽃은 붉은 꽃대로 가도 굉장히 예쁘겠죠. 네, 이 아이 가격 한 개당 13만원입니다. 이것도 르네분인데요. 앞에서는 빨간 그 장미를 보셨다면 이 아이는 그거죠. 그냥 노란 꽃, 해바라기죠. 해바라기입니다. 해바라기를 또 이렇게 해바라기 잎이 날리는 모습을 이렇게 멋지게 그려주셨습니다. 네, 이 아이 르네분이고요. 같은 가격대에 같은 사이즈인데요. 자, 한번 사이즈 그래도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는요, 9.5 나오네요. 그리고 높이는 18.5cm 나오는데 여기는 이렇게 옆에 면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동그란 게 아니고 옆에 각 면치기를 한 거고요. 이 아이도 사이즈 보시면은 10 나오고 사이즈 조금씩은 달라요. 높이 18.5cm 나옵니다. 이렇게 해바라기 잎이 날리는 모습, 그렇죠? 뒤에도 뒷모습 이렇습니다. 네, 어느 쪽을 놔도 다 예쁩니다. 근데 여기가 정면이니까 이렇게 놔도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노란 거는 노란색끼리 이렇게 세트가 더 예쁘겠습니다. 가격 같아요. 개당 13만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요, 이제 사이즈가 더 작아요. 그래서 12만짜리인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예뻐요. 굉장히 예쁘죠. 네, 그리고 요런 데는 다 면치기. 여기 면쳤죠, 면쳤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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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친 거예요. 여기 쳤죠, 여기 쳤죠. 네, 여기 쳤습니다. 이렇게 옆에 면치기를 했기 때문에 그냥 민자보다는 훨씬 더 고급집니다. 여긴 해바라기고 여기는 또 칼라가 이렇게 예쁜 무슨 꽃? 네, <laughs> 목단꽃 같아요. 이 아이는 키가 좀 작아요. 키가 좀 작아서 이 아이는 가격이 개당 12만원짜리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네, 입구는 10, 자, 9.5 나오고 높이 16 나옵니다. 이 아이 높이 16 나오는데요. 앞에서 이 아이가 높이가 얼마 나왔더라? <laughs> 18.5cm 나왔나? 여기 9.5 나옵니다. 높이 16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한번 보실게요. 자, 키 차이가 이렇게 납니다. 그쵸? 키 차이 많이 나죠? 그래서 요거는 키가 더 크고 해서 13만원, 이 아이는 키가 더 작아서 10,000원 더 가격이 낮은 12만원 그렇게 되겠습니다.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 네, 이번 아이는 달팽이분인데요. 네, 이 아이 달팽이분 아주 요 한 세트 남아있는데 <laughs> 네, 그냥 아주 아주 저렴하게 드려볼 테니까 네, 사이즈 보실게요. 10.5 나옵니다. 9.5, 높이는 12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이렇게 세트 가져가십시오. 굉장히 예쁘거든요. 달팽이 분입니다. 이렇게 직사각이고요. 이런 아이인데요. 개당 이 아이 5만원짜리입니다. 두 개 하시면 10만원이죠. 근데 두 <laughs> 개에 6만원 드려볼게요. 이번에는 이 아이는 지당 은숙, 이 아이는 지당 은숙분인데요. 네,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는요 10.5, 높이는요 11. 자, 요거는 10 나옵니다. 높이는 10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가격 한 개당 이 아이 38,000원, 이 아이는 34,000원 이렇습니다. 이렇게 세트가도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이 아이를 두 개 하시면 72,000원인데요. 네, 두 개에 57,000원. 두 개에 57,000원 드려봅니다. 이번 아이도 이렇게 요런 아이들은 지당은숙은요 민화입니다. 민화인데 요 지당은숙은 화려해서 식재를 해놔야 많이 예쁩니다. 식재를 해놓으면은 아이가 화려해서 굉장히 예뻐요. 네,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는요 10, 10.5, 10.5, 높이는요 12.5. 자, 그리고 이거는요 9.5, 높이 13.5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이 아이 4만원짜리, 요거는 어디 갔냐? 이 아이는 46,000원짜리 요렇습니다. 이렇게 두 개 하시면 얼마입니까? 86,000원이에요. 근데 이걸 얼마에 드려? 네, 두 개에 68,000원 드려봅니다. 요거는요 정말 화려하니 예쁘죠. 아주 화려하니 진짜 예쁘거든요. 요런 아이들을 아프리카 식물, 뿌리 식물 올려서 한번 식재해 보십시오. 정말 기가 막히게 예쁜 요런 아이입니다. 13 나옵니다. 높이 14.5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요 아이 지당은숙 요렇습니다. 식재를 해보면은 지당은숙은 정말 화려하니 예뻐요. 어느 쪽을 다 앞이 놔도 됩니다. 요 아이는 민화입니다. 민화를 이렇게 그려주신 건데요. 여기가 앞이가 화려하죠. 여기다 놓으면 굉장히 예쁘겠네요. 앞을. 요 아이를 네, 98,000원 하는 아이를 요 아이 78,000원에 드려볼게요. 네, 이번 아이 오늘의 마지막인데요. 자, 오늘 마지막 아이는 요 아이 빨간머리 N 24,000원짜리 할 겁니다. 사이즈 12 나와요. 높이는 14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림은 다 달라요. 얼굴은 다 다릅니다. 이렇게 3개 있는 아이인데요.
24,000원짜리 3개 하시면 얼마입니까? 72,000원이에요. 네, 이렇게 3개를 5만원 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예쁜 아이들 많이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여기서 좋으신 거 마음에 드시는 걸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내일 실방은 어떻게 화분 오는 거에 따라서 내일 할지 아니면은 수요일날 할지 그거는 선택해서 제가 쇼츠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